16일부터 바뀌는 자동차 보험 약관 핵심 알려줄게. 자동차 보험료는 그대로인데 수리할 때 대체 부품 쓰라고? 이 말 듣고 분노한 차주들 16만 명이 청원에 서명했어. 순정품 대신 대체 부품을 우선적으로 쓰게 된다는. 왜 바꾸냐고? 보험금을 줄이겠다는 거야. 보험사 손해율이 너무 높으니까. 그리고 대체 부품은 순정 부품보다 저렴하니까. 하지만 차주들 입장에선 받아들이기가 어려워. 내 과실 없는 사고에도 대체 부품 기준으로만 수리비가, 심지어 일부 외제 차주는 이러면 AS도 거부당할 수 있다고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거야. 소비자 선택권이 없어진다는 거지. 원하면 순정 부품 수 있어요가 아니라 대체 부품 쓸 건데 싫으면 네 돈으로 더 내세요. 정부는 비용 절감, 소비자는 분노. 한국자동차 부품협회는 중국산은 1%뿐 품질은 문제 없다고 해명했지만 보험료는 그대로, 수리는 저가 부품. 개정된 보험약관은 이번 달 16일부터 시행돼.